역동과 감동 하나원퀴 K리그2 2023 오늘 안산과 김포가 만났습니다. 두팀올 시즌 1승 1패 각축전을 펼쳤습니다. 오늘 마지막 경기인데요. 결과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자 출전 선수 살펴보겠습니다. 안산입니다. 이승민 골키퍼가 오늘도 나와 있고요. 이태근, 김정호, 장윤섭, 정용희 선수입니다. 노경호, 김재성 라인이고요. 그 앞에는 정지용, 김진현, 김범수 전진 배치됐고요. 완텀. 경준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김포 보겠습니다. 박정혁 골키퍼가 계속 문을 지킵니다. 김태한 박경록, 조성원백스리 서재민, 김인석, 김종석, 장윤호, 박광일. 박광일 선수만 지난 경기와 위치가 달라졌는데 루이스, 배재우입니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공격하는 민트색 상하이 팀안찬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 상하이 흰색 원정팀 김포입니다. 자키포입니다 오른쪽 밀어 주고요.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루이스 가슴으로 떠어 놓고 돌면서 아 왼발로 때입니다골 뜨고 쳐냈다가 다시 잡습니다. 자, 저런 부분이 비스 슷수의 강점이거든요. 네. 볼을 지켜내고 슈팅 각도를 자 안쪽으로 만들어 내면서 왼발 슈팅에 대한 선택을 좀 가져갔죠. 네. 자, 오른쪽 비어 있네요. 출발합니다. 자, 박광일 박광일 중앙 쨘! 아, 좋습니다. 박광일. 자, 루이스! 루이스. 첫번째 슈팅 떴습니다 정선수가 안산에 와서 없잖아 네. 자 루이스입니다 오른쪽 열려있네요 오른쪽 갑니다 아 오픈 좋았죠 아, 네. 박광일 쪽, 죠아 박광일 가운데 아 김희석 흘러날뻔 슛 네. 은박슈팅 떴습니다 다시 내줬죠 크로스 올라가기 직전 땅볼 크로스 커트 됐습니다. 자노경호 앞쪽으로 자 지금도 장인호 장인호 네. 상당히 어. 먼 거리인데요. 네, 지금도 중원에서의 압박을 통해서 장인호 선수가 슈팅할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포의 선수들이 올 시즌 뭐 사실 최고의 시즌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수들이 자신감도 많이 올라온 것 같거든요. 네. 네. 리그 자. 자, 중앙 쪽. 일단 밀집 수비, 롱 슛! 임팩트가 정확히 들어가질 못했어요. 자, 이제 전반전 0대 0요럴때 이제 가장 집중력을 높여야 되는 시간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박스 오른쪽. 길게 쏴줍니다. 김종석 쪽을 겨냥했습니다. 네, 복결했죠복결했습니다 루이스는 왼쪽. 아, 장윤호 좋습니다. 장윤호. 자, 뒤쪽 서재민. 아, 때립니다. 잘했습니다잘 아아 차고 기가 막히게 막았습니다. 아, 지금도 장윤호 선수의 순간적인 중원에서의 압박을 통해서 네. 자, 역습 찬스를 만들어냈었고. 네. 충분히 한번공판을 노리고 때려봤던 서재민 선수입니다. 노경호. 다시 노경호. 크로스, 이제 올라갑니다. 낮게 갔습니다. 수비가 먼저 걷어에서 바깥쪽. 잘라내죠. 여기서 뺏기면 슈팅골입니다. 자, 자 오른쪽 기회입니다. 힐패스 오른막아냈습니다 아! 아! 결정적인 아, 기회를 살리질 못했습니다. 지금 손에 닿지 않았나라는 네. 로비리겠죠. 손에 건, 맞긴 한것 같긴 네. 하거든요. 네, 박세진 주심이 네. 어느 정도는 시그널을 뭐 듣고 있다고 선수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대로 진행이 되네요. 네. 네. 어깨가 맞는 것 <laughs> 안산 벤치 쪽에서도 네. 네. 자, 화면으로 좀 체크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타임아웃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0대0으로 전반전. 뭐, 전반전의 탐색 같아요. 후반전을 위한 어, 전반전 47분을 0대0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후반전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스테 선수가 또 투입됐습니다. 홀냄새를 네. 정말 뭐 기가 막히게 맞는 선수고. 자 지금도 돌아서는 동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정재영 직접슛 아! 서재민 건져냈습니다. 지금은 줄끝하다가 빈틈을 봤어요. 그렇습니다. 크로스에 대한 선택보다는 자 스필수 다리 사이를 보고 슈팅에 대한 시도를 파포스트로 네. 잘. 능력에 가져갔습니다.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 형성 돌투 타다 지금 네. 정정 선수의 좋은 오른발 슛이 있었습니다. 네. 자, 직벨까요? 경유할까요? 직접 갑니다! 턴했습니다. 아, 박청효 선수 큰거 막았네요. 자, 보여줘 형태로 네. 워낙 요즘 뭐 직접 공격이 좋은 윤태 선수가 직접적인 슈팅을 때려냈었고 네. 베테랑으로서 어쨌든 캐리그에서의 경험도 굉장히 많은 선수고 네. 많은 정말 다이나믹한 골들을 만들어냈었던 선수거든요자 이번에는 루이스입니다 왼쪽입니다. 여러분 축니다 서재민, 서재민 한번 직업 때립니다. 역풍을 아 흔들렸습니다. 아 서재민 선수가 지금 직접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 김범 선수가 침투하는 움직임을 보긴 했습니다 네. 정정 선수도 스피드가, 있, 김범 선수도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네. 김범 선수에게 좀 경험의 대학할 수 있는 선택을 가져왔죠. 네. 아! 바로 하고 있습니다. 어, 5등점 1동을 기록을 하고 있는 만큼, 경기 전에 만났을 때도 시즌 7골 정도는 넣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뭐두골 남았으니까요. 자, 오른쪽! 자, 넘어갔습니다. 이현규의 솔로 플레이! 김성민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왼발로 올려줍니다. 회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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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자, 로이스. 오빠 다시한번. 하늘로 쏘아 올렸습니다. 또 서재민이네요. 자, 이태근 선수 경기력. 자, 로이스. 로이스. 오른쪽으로 쳤어요. 로이스. 죽어봤습니다. 왼발로 슛. 자 루이스 선수네 득점을 통해서 아, 네, 두 기평가, 경기 연속골도 있습니다. 아, 지난 경기에서도 루이스 선수는 결승골을 만들어냈었는데 네. 자또한번 정말 어, 역습의 형태에서 왼발로 득점을 루이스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네자 지금 도골 넣고 선수들이 단체로 자, 셀러브레이션을 보여주고 있고 자, 역습의 형태에서 각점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네자 루이스 선수가 확실히 어 한방이 들어섰습니다. 자 중앙쪽, <laughs> 자먼 거리네. 자 이제 김포의 수비하는 거좀눈여겨 봐야 되겠어요. 자 크로스 자. 올라갑니다. 호. 다시 정재민의 머리에 자. 쳤습니다. 자이 자, 태클. 김포는 많이 이제 내려서 있네요. 자 김정호. 자. 왼쪽으로 돌아갔습니다 위험할 수 있는 장면 속에 그래도 괜찮아 괜찮다는 사각이 들어갔습니다 네. 자 김태환 선수는 바깥쪽에서 빠져있고요 김포가 한 명이지 금 숫자가 부족해요 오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파블로 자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이그 장면이거든요 장면이 네. 자 그쵸 그렇죠. 약간의 접촉이 있긴 했습니다 네. 하지만 어. 확인들어갑니다 하지만 어. 원필드 리뷰입니다. 네. 그렇다면 상황이 바뀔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도중에 시간은 이미 다 지나갔고요. 이게 지금 결정적인 장면이기 때문에요. 어이 네. 장면이 있었기 어, 때문에. 확인 끝났어요. 판정 결과 나오겠습니다. 확인 결과 찍었어요. 페널티킥입니다. 아, 네. 아, 지금 파블로 선수의 파워를 선호했습니다 바로 PK를 차지 않고, 자타임을 보고 있습니다. 윤주태, 박청효 들어갑니다. 윤주태 동점골 올 시즌 9골 우리도 아 습니다자 네. 과감하게 1텝으로자 k 를를 성공시키면서 네자또한번윤주태 선수가 팀이 어려울때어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기계 내야 지도를을걸러 수가 보여주겠죠 동움이많으요자 일단 4 0입니다역0분입니다아 이걸 놓치네요 네 윤민호 입니입니다 아 네. 타임아웃 아 됐습니다. 타임아웃 네. 됐습니다. 101분 동안의 사트였습니다 1대1이 됐습니다. 올 시즌 두 팀은 1승, 1부, 1패 똑같습니다. 네.